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일제강점기, 수많은 한인들이 해외로 강제로 이주당했습니다. 러시아, 중앙아시아, 중국, 일본, 하와이, 그리고 멀리 미주와 남미까지. 그분들의 후손들은 지금도 낯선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만약 그 소중한 우리의 후손들이 다시 한국으로 돌아올 수 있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그들을 위해 새로운 제도를 구상할 수 있습니다. 바로 중소도시 정착 지원 제도입니다. 한국의 인구 감소 문제를 해결하고 한인 후손들의 귀환을 돕는 제도입니다. 도시별로 각 국적 후손들이 모여 안정적인 커뮤니티를 형성합니다. 전라도의 한 도시는 러시아계 고려인, 경상도의 한 도시는 중앙아시아 고려인, 강원도의 한 도시는 남미계 고려인, 충청도의 한 도시는 일본계 고려인. 그들에게는 집이 필요합니다. 공공임대주택과 주택 구입 지원을 제공합니다. 일자리도 필요합니다. 농업, 제조업, 관광업과 연결된 취업 프로그램, 창업 지원과 세제 혜택도 함께합니다. 교육과 문화 적응도 중요합니다. 한국어 교육, 역사 교육, 문화 교류 프로그램, 법적 지위도 보장합니다. 재외동포 비자에서 시작해 영주권과 국적 회복까지 이어집니다. 이 제도가 실현된다면 어떤 변화가 올까요? 첫째, 해외 한인 후손들의 정체성 회복. 둘째, 중소도시의 경제와 인구 문제 해결. 셋째, 한국의 역사적 책임 실천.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함께 만드는 새로운 미래. 강제이주 한인의 귀환, 중소도시와 함께하는 희망의 길. 여러분, 이 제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